미스앤나이스 먼저 함께 하시죠.
자, 오늘도 미스앤나이스 활기차고 아, 신나고 아, 섹시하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난 섹시한 걸 좋아. 자, 출발 출발합니다. 어.
오늘 경기 삼진을 모았습니다. 이 공에 끌려 나옵니다. 스윙 삼진. 바깥쪽. 지켜보며 삼진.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그런데 저렇게 몸쪽으로 확 파고드니까 배트를 내밀 수가 없는 거죠.
예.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탈삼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공 스윙 여부 돌아왔습니다. 삼진. 들어왔어요. 삼진.
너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아유, 그 돈을 목욕이나 해. 그냥 뭘 그냥 그럴 대로 있는 거지 말이야. 흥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오늘 너무 흥이 넘쳐나? 내가 이런 본헤드 플레이를 할 줄이야. 야, 그렇지. 내일부터는 조금 뭐라고 해라. 흥을 좀 줄인 채 웃음기 싹 빼고 야구를 해봐야 되겠다. 잘 봐. 정신 똑바로 차린다. 정신없지, 정신없어. 어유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그리고 저 친구 생각보다 빠르네. 갑자기 뭔 볼에 무슨 눈이 달렸나, 귀가 달렸나, 발이 달렸나. 불규칙 바운드. 아우, 땅이 이상한가? 땅을 좀 골라야 되는 건가? 들어온다. 차차. 그렇죠. 공에 약간 빗 맞으면서 스핀이 걸리면서 우측으로 좌측으로 좀 쏠리면서 맞고 굴절된 것 같은데, 아, 잠깐만, 이 손가락 중지에 맞은 것 같은데.
비디오 판독에 들어갔습니다.
네, 세이프네요.
예.
멋지게 하려 그랬는데 아, 미트에 제대로 포구가 되지 않았네, 그지? 아유, 포구 한번 해야 되겠는데. 알았어, 알았어. 아, 포구요? 아, 나 준비가 안 되는데. 잘 잡고 어디로, 그리고 어디로 어디로 보내는 거요? 누구 맞추려고 그랬어. 자, 좀 안드로메다로 송구한 심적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툭툭 털고 일어나십시오.
잘 갖다 맞춘 타구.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 역전을 선사합니다.
공을 갖고 가야지. 갖고 남의 집 가는데 양손은 무겁게 노크는 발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갖고 가야지. 잘 잡고 일로 헉송구 나왔어, 그죠? 자, 아, 표정이 어두워. 괜찮아, 괜찮아. 어디다가 던진 거요? 어디? 거의 아니 무슨 저거를 어디다 던진 거야? 저거 저거 그죠? 날아가는 새를 맞추려고 그러나.
이 타구 내야 빠져나갔어요. 동점 그리고 역전 주자까지 홈으로 홈 승부 홈에 세이프.
아야, 아야, 아파라. 왜 나를 맞추는 거야? 강습 타구 깜짝. 아우, 트라우마, 트라우마. 하필 아우 글러브로 갈기 망정이지. 나는 왜 저게 자꾸 그쪽으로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? 잡았다, 잡았다, 놓쳤다, 무릎 꿇었다. 바로 미안하다, 사과한다. 그렇죠, 미안하다, 사과한다. 그렇죠. 너무 급한 나머지. 그렇죠. 봤어, 못 봤어. 땅만 보고 뛰라고. 중계 플레이가 이어지면서 일 루에서 늦어, 늦어. 일 루에서 아우, 보너스로 잡은 느낌. 기동 선수 그렇죠. 어깨가 좋아요. 그죠? 상대 태가고 그래, 안 들렸어, 안 들렸어.
영 점 잘 안 맞았어요. 던지고 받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안 되는 거지. 그렇지. 야구의 기본은 던지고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래, 웃음이 나오죠. 장을 뒤흔드는 쿵쿵쿵쿵쿵쿵쿵쿵.
투볼 노 스트라이크. 끌어당긴 타구 일, 이간 열었습니다. 삼 루자 홈인. 다시 앞서 나갑니다.
이거 뭐야? 실책이야? 안타지? 아, 안타지. 아유, 실책이면 깜짝 놀랐네. 아주 몸놀림이 가뿐 가뿐 사뿐 사뿐. 그래서 베이스를 잡고, 야, 아웃카운트 두 개를 그냥 올려버리는 거지. 풀아웃으로 연결하는 요거는 나이스.
초구 타구 우중간을 겨냥했습니다. 우중간을 완벽하게 갈라놨습니다. 주자 두 명 이제 홈으로 홈으로 날아 들어옵니다. 역전 싹쓸이 적시타.
또 맞았어, 또 맞았어. 이 한 이닝 이 회 사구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요? 아, 미안해 친구야. 미안해. 그 뭐 일부러 맞춘 건 아니잖아. 괜찮지, 괜찮지? 그래. 아, 잠깐만, 어디 어딜 맞은 거야? 어디 어딜 맞은? 여기, 어, 이거, 어우, 이, 야, 이거를 내가 흘려야 될 건 눈물만이 아니죠. 이런 것도 흘리면 안 돼. 아우, 왜 내가 실수한 것 같지? 아우, 예.
일루수 잡았다 떨어뜨렸습니다만 후속 동작 문제없습니다. 발로 역전의 득점을 만듭니다.
미트 맞고 통 튀어버리네. 비온 뒤 땅은 굳는다 그랬잖아. 아, 그렇지. 비온 뒤 땅은 굳는 내 그 바운드 착각을 못해내 내가. 그렇지. 엄청난 주루 센스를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바람도 안 불었는데 경로호 이탈이요. 그렇죠. 낙구 지점을 놓쳤어. 그지? 어, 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뭔가 잠시 좀 헛것이 들었나 봐요. 미안해요. 호수비가 나왔어요. 그죠? 외야로 빠지는 타구 낙간의 안타 도둑. 와, 이게 진짜 진정한 도둑놈이죠. 안타 도둑, 저것도 안타 도둑이지. 오늘 미스앤나이스 마지막 장면, 요 장면을 선택했습니다. 호수비, 어, 깔끔했어요. 그죠? 홈런인 줄 알았는데 많이 아쉬웠겠어. 어, 내가 이 정도 잡아줘야지. 이것도 잡았어요. 예, 대단합니다. 정말. 수비가 대단해요. 안녕히 계세요.